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떠오르는 아이돌 스누퍼는 탄탄한 실력과 에너지 넘치는 무대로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권에서 사랑받는 보이그룹입니다.
자, 그리고 아시아의 첫사랑으로 불리는 중화권 스타 배우 류이호 씨는 영화 안녕 나의 소녀를 통해 팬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는 글로벌 스타로 우뚝 섰습니다.
박시영 씨는 올해 영화 목격자를 통해 연기력을 인정받으며 글로벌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습니다.
자, 진영 씨는 오늘 배우로 참여해 주셨는데요. 다양한 활동으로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우리 스누퍼부터 수상 소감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스누퍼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초이스상을 받게 되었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는 스태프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3년 동안 활동을 했는데 정말 그동안에 있었던 일들 잊지 않고 앞으로 6명 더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스누퍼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계속.